증명은 친절하게 돼 있으니까 차이점만 찾아볼게. 이 가가 나오는 이 식은 요 위에 있는 요 식에서 나온 거지. 여기서부터 비교를 해보자. n-1팩, n-팩 있잖아. r팩, r팩 있지. 얘는 n-r-1이니까 n에서 r 플러스 1을 뺐고 얘는 n에서 r을 뺐잖아. 그럼 숫자 값으로 치면 얘가 작고 얘가 좀 크지.
네.
작은 데다가 뭔가를 분자분모에 곱해서 얘가 됐다는 소리잖아. 뭐를 곱했을까? 헷갈리나? 뭐 r에다 한 3 집어넣어 볼까? n-4 factorial 있고 n-3 factorial 있어. n-4 factorial에다가 뭐를 곱해서 얘가 되었을까?
N-4
여기 n-4인데
N-4 factorial.
에다가 뭐를 곱하면 n-3이 되었을까? n-4의 factorial에다가 뭐를 곱하면 n-3 factorial이 되었을까? 헷갈리나? n에 10 대입해볼까? 얘 6 factorial에다가 뭐를 곱하게 되면 7 factorial이 되었을까?
7
N-4랑 n-3 얘가 1만큼 더 크잖아.
N-3.
그럼 여기 3을 지우면 얘가 r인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가 자리에는 n-r을 곱한 거지. 이해되죠? 그럼 여기도 같은 걸 찾아보자. n-1, n-1 있지. N-r, n-r 있지. r-1 factorial에다가 뭐를 분자 분모에 곱해서 분모가 r팩이 되었을까? r을 곱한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바꾸었고, 왜 이거 하지? 통분하려고. 그럼 분모 같으니까 이제 n-r이랑 n-1, n-1, n-1 똑같지?
네.
n-로 묶어버리면 얘랑 얘랑 두 개를 분배 법칙으로 더하면 되잖아. 그럼 얘는 n이 들어갈 테고. 그래서 가나다는 이렇게 찾자라는 이야기야. 가는 n-r, 나는 r, 다는 n.